오, 예쁘다.
안녕하세요. 지난달에 저희는 숲칼프 원주점을 방문하게 되었는데요.
손갈 건 없는 것 같은데요? 오, 되게 예쁘다네.
칠 주간의 교육을 진행하시면서 원주 원장님은 샵까지 동시에 준비하고 계시는 상황이었습니다.
손갈 거 많이 없을 것 같은데? 이거 다 살려도 될 것 같은데요? 살려도 될 것 같아요. 이야.
수강 중에 샵을 얻어놓았다고 하여서 저희가 이 날은 방문하게 되었는데요. 그 당시 생각보다 샵이 너무 깔끔했어요.
이야, 여기 뭐가 많아.
그래서 조금만 손보면 오픈이 가능할 것 같은 상황이었습니다. 조명도 은은하게 비추고 모든 것이 완벽해 보였어요. 기존 샵에 두피대만 설치해서 재오픈을 하셨습니다. 준비하느라 여름도 가고 이제 가을이 왔네요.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일만 남았습니다.
원주로 고고!
마지막 점검하러 원주점으로 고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가을입니다.
일, 일하면서 놀러가는 기분도 들고 일석이조라는 생각이 듭니다. 드디어 원주점에 도착하게 되었어요. 숲칼프 원주점은 문제성 두피관리 전문점으로 두피관리뿐 아니라 피부와 바디 케어까지 아우르는 체계적인 관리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숲칼프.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지금 이렇게 붙여졌습니다. 임팩트가 강한 샵을
우리는 가보겠습니다.
숲칼프는 고객의 건강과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여 천연 유래 성분의 약산성 제품을 사용합니다.
아우, 예뻐.
자극이 적어서 어린이와 임산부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들이 주를 이루며 이를 통해 다양한 고객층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숲칼프 맞습니다. 이곳이 예뻐진다는 그곳일까? 맞습니다.
한 번의 관리만으로 눈에 띄게 효과가 제공되기 때문에 고객 만족은 높아지고 있습니다.
오픈을 축하하기 위해서 조촐한 파티를 준비했어요.
오늘의 주인공 신원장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는 교육기관입니다. 방할, 방할 거 엄청 많네요.
바디가 건강하고 몸이 건강해야 두피 건강도 잡으실 수 있습니다. 숲칼프 원주점에서는 두피, 피부, 바디케어, 종합 솔루션으로 여러분의 건강을 책임지도록 하겠습니다. 예약제로 이용 가능하고요. 샵 방문하시면 두피 측정 세부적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숲칼프에서는 두피 관리뿐 아니라 피부, 바디케어 기술을 동시에 습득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다양한 고객을 유치하고 샵의 경쟁력을 강화하여 안정적인 수익 창출이 가능합니다.
원주 사장님은 두피뿐 아니라 피부와 바디케어도 전문적으로 교육에 이수하셨고요. 교육에 마친 후 관리사 자격증과 디플로마도 취득하셨습니다. 송파 교육센터에서는 체계적이고 전문적인 교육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교육과정은 초보자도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고요. 두피 관리부터 바디케어 기술까지 차근차근 배울 수 있습니다. 교육을 마친 후에는 관리사 자격증과 디플로마 취득 가능하고요. 고객에게 신뢰를 주는 샵 이미지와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셀프로 꽃, 꽃갈도 스스로 스, 예쁘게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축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요.
<laughs> 자축한 오픈식이 언제였죠? 오픈한 지가 언제였죠?
저희 개업식 시월 사일입니다.
시월 사일인데 아우 이제서야 <laughs> 한 달 만에 저희가 방문하게 됐네요. 된 거야?
숲칼프는 기술 습득뿐 아니라
나 초 계속 초 찾고
와,
창업과 운영에 필요한
있었잖아. 이거 봐.
신기하다.
실질적인 노하우도 제공합니다.
원주는 역시 혁신도시예요.
창업 초기서부터 안정적인 운영을 위한 가이드라인을 제공하며 창업 이후에도 지속적인 지원을 받을 수 있어
어떻게 혁신, 혁신일 수가 있지? 나 이거 본 적이 없어. 이야, 신기하다.
초를 안 줬네 이랬는데.
진짜 이거 웬일이야.
운영 중 어려움을 겪을 때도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줍니다.
원주죠. 시작! 오픈 축하합니다. 오픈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숲칼프 원주 사장님, 오픈 축하합니다. 우! 숲칼프
교육 전문센터 원주점 올인!
기존 샵에서 두피 관리나 바디케어, 피부케어 접목해서 재오픈 가능하고요.
얼굴 못해가지고 고객님한테 네 가지 실수는 있어요. 하지만 일시적일.
여러 가지 컨셉의 샵 운영 형태가 있으니 문의 주시면 어떤 컨셉으로 샵을 운영하실지에 대한 상담을 제공합니다. 또 많이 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숲칼프 원주점 완성된 샵과 오픈식과 인테리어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